어떻게 늦으셨네요.
아, 제가 늦잠을 자가지고 전학생이라서.
예, 좀 올라가시는데 뭐 앞으로 뭐 궁금한 거 있고 이러면은 언제든지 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그럼 내가 다 답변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어, 급식실이네?
어, 점심시간인데 무슨 일이야?
아, 저 전학생이어서 여기 좀 둘러보려고 왔어요.
그럼 우리 안쪽에 들어가서 좀 자세히 둘러볼까?
네.
어, 지금은 어, 조리 시간이어가지고 이쪽에 보시면 조리사님들이 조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우리가 고등학교이기도 하고 이러니까 영양 섭취 기준에 맞춰서 어, 학생들이 좋아하는 메뉴 위주로 급식을 개선을 하고 있어요.
음.
이쪽을 보면 식당도 이렇게 안쪽으로 둘러볼 수 있고, 이따가 점심시간에 내려와서 이쪽에서 어, 점심 먹으면 돼요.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을까요?
아, 아니요, 없어요. 어, 되게 급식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기대해도 좋아요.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이쪽으로 물어오면, 물어보러 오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수- 수고하세요.
네.
자, 얼른 얼른 닦고 저쪽으로 갑시다. 그럼 돼.
화장지를 좀 아껴 써야 되는데.
네, 화장지들도 잘 끼워놓고 이쁘게
와, 아, 안녕하세요.
잘 닦고 갑시다.
아이고, 되게 열심히 청소하시는.
어,
혹시 이거 청소하시느라 힘드시진 않으세요?
아니, 괜찮아. 뭐 맨날 하는 거 뭐 엄마들이 하는 일이 청소하는 건데 뭐.
음, 아이고, <laughs> 고생하세요.
음.
감사합니다. 네.
어서 와.
어, 안녕하세요.
근데 수업 시간인데?
아, 저 전학생이어서 좀 둘러보려고. 네.
그래? 뭐 마음껏 둘러봐.
오, 여기 처음 생긴 데예요?
어, 작년에, 작년 십일월 달에 생겼는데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지.
아, 네. 어, 그러면은 여기 학생들도 관리해요?
그럼 거의 학생들이 관리한다 보면 돼.
아,
그리고 협동조합이라고 아이들이 와가지고 봉사하고 그 봉사하고 기부도 하고 그 돈 갖고 이제 불쌍한 아이들도 돕고 그리고 장학금도 이제 주고 모아서 그렇게 해서 운영되는 곳이야, 여기가.
아, 네. 아, 아, 자주 올게요.
그래, 잘 가.
네, 수고하세요.
어.
어, 웬일이야?
아니, 저 그 전학생인데 체대 입시 궁금해서 상담받으러 왔어요.
어. 아, 그래? 그럼 잠깐 앉아봐. 어, 우리 일단은 체대 입시는 체육 관련 진로나, 어, 실기 시험을 필요로 하는 그런 뭐 공무원이나 그런 학생들 위해서 준비한 방과 후 수업이거든. 어, 그럼 너도 진로가 그쪽이니?
어, 네.
어, 좋아. 그러면은, 어, 우리가 신청서가, 신청서와 학부모 동의서가 필요하거든. 어, 그건 선생님이 줄 테니까 작성해서, 어, 수업은 우리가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 날, 어, 그때 방과 후에 있으니까, 음, 그때 참여하는 걸로.
네.
선생님 신청서 줄게.
네.
음, 열심히 할 수 있지?
네.
음, 알았어. 그럼 다음 주에 보자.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